2025년형 GMC 사바나 카고는 강력한 활용성과 견고한 신뢰성, 경쟁력 있는 가격대를 갖춘 본격 상용 밴으로 Dain Motors 시청자 여러분께 매우 실용적인 선택으로 자신있게 소개드립니다. 상용 밴 특유의 넉넉한 적재 공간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표준 축거 모델의 적재 공간은 약 239.4 입방 피트이며 long wheelbase 모델은 약 283.6 입방 피트로 확장되어 대형 장비와 물품 적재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상용 용량 기준으로는 2500 모델 기준 최대 payload가 3280파운드, 약 1488kg에 달하며 3500 모델은 최대 4090파운드, 약 1855kg 수준으로 강력한 실용성을 제공합니다. Powertrain은 표준 4.3리터 V6 엔진, 276마력, 토크과 옵션인 6.6리터 V8 엔진, 최대 401마력, 토크를 갖추고 있으며 모든 trim에 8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매끄럽고 안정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적재 및 견인 상황에서도 견고한 힘과 안정성을 유지하며 최대 견인 능력은 약 10,000파운드, 약 4,536kg에 이릅니다. 외관은 단단하면서도 실용적인 디자인입니다. 승하차와 적재를 고려해 측면 도어는 스윙형 또는 슬라이딩형 중 선택 가능하며 고강도 roof와 스윙 도어 구조를 통해 내구성을 확보했습니다. 전면부 및 후면 범퍼는 크롬 옵션을 선택할 수 있으며 안정적인 RWD 구성은 과부하 상태에서도 균형 잡힌 차체 자세를 유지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실내는 단순하지만 업무용 기능에 충실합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high-back 시트가 적용되어 있으며 블랙 rubberized 바닥과 D-ring tie-down 고정 장치 6개가 기본 제공되어 화물 고정이 쉽고 청소가 편리합니다. 인포테인먼트 기능은 매우 기본적이며 USB, 블루투스 및 위성 라디오가 제외되어 AM, FM 라디오 또는 AUX 입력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전 기능도 상용 밴 수준에서 기본기를 갖추고 있습니다. 전방 충돌 경고, 차선 이탈 경고, side blind zone 경고, rear vision 카메라 및 rear park assist 기능이 장착되어 있어 운전 조건에 관계없이 안정 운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hill start assist와 StabiliTrak 안정성 제어 시스템도 기본으로 탑재됩니다. 조작성도 주목할 만합니다. 차량 자체는 크지만 승차감이 안정적이고 회전 반경이 넓어 도심 좁은 길이나 주차 환경에서도 관리가 용이합니다. Rear wheel drive 기반 설계는 완전 적재 상태에서도 충분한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가격 면에서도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2500 카고밴 기준으로 시작가는 약 43,795달러, long wheelbase 기준 최고 45,695달러 수준이며 실제 구매 시 Kelley Blue Book Fair Purchase Price 기준으로 약 42,000에서 45,000달러 수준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신뢰성과 유지비 측면에서는 GM의 오랜 플랫폼과 부품 호환성이 큰 강점입니다. 레딧 사용자들도 체계가 단순해서 수리하기 쉬우며 부품 구하기도 편해 유지 비용이 낮다는 평가를 다수 남겼습니다.
간단한 구조와 신뢰성 높은 V6, V8 엔진 덕분에 마일리지 수백만 큼 주행도 무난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단점도 분명 존재합니다. 인테리어 디자인은 수십 년간 거의 변하지 않았고 최신식 인포테인먼트 기능이 없으며 내부 공간 구조도 일부 경쟁 모델에 비해 다소 단조롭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2025 GMC 사바나 카고는 단순하지만 견고하고 실용적인 상용 밴입니다. 넉넉한 적재 용량과 견인력, 신뢰성 높은 엔진 구성, 다양한 안전 기능, 그리고 낮은 유지비가 강점입니다. Dain Motors 시청자 여러분께서 사업용, 업무용 또는 캠핑 베이스 차량으로 고려하신다면 사바나 카고는 비용 대비 만족도가 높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리뷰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실용적 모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